근데 갑자기 마마가 그런 얘기 하는 거야.
8,
뭐지? 유니도 게이 좋아하겠지? 이렇게 말하던데? 이거 무슨 뜻인가요? 내가 아는 그 게이가 맞죠? 아, 게임은? 아, 게임인가? 아, 아니, 아닐 텐데. 아니, 그때 아, 다시 보기를 봐야 되겠다.
6,
그때 게임 얘기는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아. 아니, 답든 재밌게 봤습니다. 네. 이제 코인 좀 부족한 시기가 왔고요. 코인을 사야 해. <laughs> 답든 근데 보는 사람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저희가 잘 알아요. 아, 진짜? 그런 거 보고 약간 현자 타임 안 와?
7.
유니는 안 와, 안 와. 왜냐면 재밌게 즐기고 보거든.
유니 언니가 왔어.
현자 타임 안 와요? 나 왜 혼자, 뭐지? 내일도 할 건가? 어제도 했는데? 아, 엊그제도, <laughs> 아, 맞는데, 아, 맞는데, 아, 맞는데, 아, 맞는데.
7.
했는데 말고 맞는, 미안해요! 미안해요! 맞는데요!
벌써 8개월.
맞는데요! 미안해요! <laughs> 맞는데, 만화를 봤는데.
안녕하시지.
<laughs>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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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릿속에도 봤는데, 입으로도 봤는데, 눈으로도 봤는데, 마음으로도 봤는데.
안녕하시지.
그쵸? 어허, 어허, 어허.